오늘이 4월 1일입니다. 날씨 추워가지고 입에서 말이 안 나옵니다. 지금부터 지리산은 정말 춘삼월에 들어섰습니다. 1200고지까지는 상고대가 안 피었는데 1200고지를 넘어서면서부터 상고대가 이렇게 붙기가 시작했어요. 정말 예쁩니다. 지금 아침 일출이 올라오려고 멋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모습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기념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명빛이 올라왔습니다. 아침에 와서 올라왔습니다. 떴습니다. 와, 빛을 보여주네요. 진달래가 참 곱게도 이제 많이 피었습니다. 아주 예쁘네요. 진달래 동산입니다. 난초도 보고 진달래도 보고 여러가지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. 이놈아는 뭔가가 지금 이렇게 색이 들어있지요. 가위로 쭉 들어있습니다. 맞지요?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묵은 잎입니다. 근데 이게 좀 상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게 뭐 병이 들어서 이런지 구별을 제가 하기, 이 뒷면도 이 전문가들은 금방 알 수가 있는데 뒷면도 이렇게 뭔가 있는데 옆에 새로 난 것은 보면은 이 새거 같거든요. 근데 위에는 이렇게 뭔가가 이리 됐는데 이거는 뭐 빛을 많이 봐서 빛을 많이 본 것도 같고. 아이고, 내 실력으로는 모르겠습니다. 그냥 보고만 갑니다. 담아갖고. 와, 정말 힘든 산입니다. 얘가 거의 경사가 60에서 한 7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꽃이 안 폈어. 꽃이. 여기가 엄청 양지 쪽인데도 서쪽에서 햇빛이 들어오는 데인데 꽃이 없어. 꽃이 난데 피면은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뭐 꽃을 보러 왔는데 꽃이 안 보여. 어? 아니, 근데 지금 뭐야? 참 예쁩니다. 응? 지리산 갔다가 내려오다가 하산길에 발 앞에 하나 있길래 그만 갖다 찍어보는데 정말 예쁩니다. 이 옛날 같으면 그만 바로 하산하는데 지금은 이런 난초가 있으면 한번 보고 옵니다. 참 예쁘죠? 이 사진으로 잘 찍었습니다. 아, 진짜 내가 봐도 예쁩니다. 진짜 한번 보십시오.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은 정말 이런 다른 꽃하고는 좀 틀려요. 너무 예쁘죠? 생긴 것도 아주 잘생겼어요. 아, 예쁩니다. 제가 봐도 예쁜데 뭐 다른 사람도 안 예쁘겠습니까? 참 좋습니다. 예쁘죠? 아, 새색시 같아. 새색시. 꼬마 아가씨. 예. 근데 뭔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뭐 사람들은 색화 쌓고 뭐 항아 쌓고 잘은 모르겠고 비슷한 것 같은데 긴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색깔로 봐서는 아주 예뻐. 땡겨 볼게요.
그렇게 살리라. 세월의 산 넘어 눈부시게 살고 싶다. 그렇게 살리라. 세월의 산 넘어 눈부시게 살고 싶다.